크로스헌터 특수임무 전달. 어디선가 날아온 작은 편지가 내 손에 들어왔다. 이건 뭐지? 십자무늬를 봐서는 크로스헌터 측에서 보낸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자. 안녕하세요. 이것을 읽고 있다면 빠른 시간 안에 저희 아지트로 와주세요. 그동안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했던 당신의 능력이 필요한 일이 생겼어요. 자세한 사항은 만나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셰릴. 추신, 편지 안에 아지트로 이동할 수 있는 티켓을 한 장 넣었어요. 오실 때 사용하면 편할 거예요. 잃어버리면 직접 찾아오셔야 하니 잘 간수하세요. 얼마나 급한 일이길래 티켓까지 같이 넣은 거지? 그럼 찾아가 볼까? 이게 티켓이구나. 이걸 사용해서 크로스헌터 아지트로 한 번에 이동하면 되겠어. 이동했다. 챕터 삼. 돌아온 헌터. 아, 와주셨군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당신을 찾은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새로운 미스틱 게이트들이 발견되었기 때문이에요. 그게 끝이 아니었단 말인가요? 도대체 얼마나 발견된 거죠? 저 정확히는 알 수 없어요. 다만 지금 다른 요원들 모두 메이플 월드 곳곳에 파견되어 사태를 조사하고 있어요. 저도 곧 리플레로 떠나야 하고요. 그럼 저는 무엇을 하면 되나요? 아, 역시 믿음직스럽군요. 그럼 루디브리엄 쪽에서 새로 발견된 미스틱 게이트를 부탁드릴게요. 지금 당장 출발해 주시겠어요? 시간의 갈림길에 있는 양에게 가주세요. 이번 임무도 잘 해결해 주시리라 믿어요. 가보도록 하... 신입은 빠리빠릿해야지. 내가 선배님 알아서 잘해. <laughs> 이야, 소문 자자한 신입이 넌가? 아, 이제 신입 아니겠구나. 네 활약상은 다른 요원들에게서 많이 들었어. 내 이름은 양이라고 해. 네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영광이야. 그러면 임무에 대해 설명할게. 좋아, 저쪽 미스틱 게이트가 보이지? 저 안에서 불길한 기척이 느껴져. 그리고 태엽 소리가 들려와. 몬스터는 저 안에 도사리고 있는 게 분명해. 저 안을 조사하고 몬스터가 발견된다면 처치해줘. 어때? 가능하겠어? 좋아, 셰린이나 크롱한테까지 인정받았던 그 실력. 기대하고 있겠어. 아, 당연히 기대할 만하지. 일당백 이키미. 엥? 뭐야, 뭐야, 뭐야. 왜 안 움직여? 어, 다녀왔구나. 어땠어? 네 활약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들려줘봐. 아, 안에 있던 건 타이머였구나. 어쩐지 태엽 소리가 들리더니 말이야. 아무튼 뭐 좋아. 어? 지금 막 호출 신호가 잡혔어. 이건 엘라스에서 온 것 같은데? 잠시만 기다려봐.
오오오오, 이런 놀라운 일이. 무슨 일이죠? 방금 온 신호를 해석했는데 말이야. 글쎄, 신호를 보낸 사람이 바로 비스트라고. 비스트가 누구죠? 아, 넌 아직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지만 비스트는 크로스헌터 최고의 요원이지. 우리들 사이에선 우상과 같은 존재랄까? 그가 다른 요원들을 부르다니 이건 정말 흔치 않은 일이라고. 마음 같아서는 내가 당장 달려가고 싶지만 담당 구역을 내버릴 수 없는 노릇이라서 아쉽지만 네가 좀 가보는 게 어때? 그래요. 비스트는 죽은 나무 숲 포에 있어. 가서 꼭 내 안부도 전해줘. 네네. 난 서른한 사냥꾼 비스트. 혹시 내게 볼 일이 있나? 왔나? 기다리고 있었네. 자네에 대한 이야기는 다른 요원들을 통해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었지. 짧은 기간 안에 많은 일을 해냈더군. 특히 크로우군이 누군가를 칭찬하는 것은 드문 일이라 인상 깊었지. 아, 그 뺀질뺀질한 녀석이 내가 칭찬을 했다고? 아, 저도 비스트님의 실력에 대해서 익히 들었습니다. 역시 우리 익힘이 <laughs> 사회생활 졸라 잘해. 그런 말에는 너무 신경 쓸 필요 없네. 그건 사실이 아니니까. 아무튼 내가 자네를 부른 것은 다름이 아니라 조사해 볼 것이 있어서야. 지금 당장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 무슨 일이 있는 건가요? 자세한 것은 말할 수 없지만 근처의 또 다른 지역에서 강한 어둠의 기운을 느낄 수 있었다네. 난 그곳을 조사해 봐야 할 것 같아. 그러니 가능하다면 자네가 여길 조사해 줬으면 해. 여긴 원래부터 리치가 돌아다니는 곳이었어. 그러니 미스틱 게이트 안에서도 리치를 만날 거라 생각하네. 상당히 강력한 몬스터이니 주의하게. 네. 이렇게 돌아온 것을 보니 말하지 않아도 알겠군. 수고했네. 자네에게 해줄 말이 남았으니 잠시 후에 다시 말을 걸어주게. 로라의 연락이군. 장소는 무릉의 선예숲이야. 아무래도 내가 자네를 너무 오래 붙잡아뒀던 것 같군. 능력 있는 헌터는 다망한 법이지. 로라에게 가주겠나? 무릉의 선인의 숲으로 가보게. 자네의 활약을 앞으로도 기대하지. 네, 하이!
아, 오랜만이야. 그동안 어디서 뭐 했어? 하, 비스트? 전설의 크로스헌터를 직접 만나고 왔다고? 대단한데. 어리버리한 널 처음 만났던 날이 바로 어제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유명해진 거야? 아, 감개가 새로워? 감회가 새로워? 아참, 마냥 반가워할 때가 아니지. 사태가 시급해. 무릉에도 새로운 미스틱 게이트가 나타났어. 일단 여기에 있는 미스틱 게이트의 조사를 내게 맡기고 싶은데 괜찮을까? 좋아, 여기 서 있는 미스틱 게이트는 내게 맡길게. 평소 하던 대로 들어가서 수상한 곳을 없나 조사하고 몬스터가 있다면 물리쳐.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줘. 알았어. 어서와. 어, 다친 데 없지? 그럼 다음 미스틱 게이트가 있는 곳을 알려줄게. 다음 미스틱 게이트는 백초마을로 가는 길에 있는 외딴 습지에 있어. 너도 알다시피 미스틱 게이트는 그것이 생겨난 지역의 몬스터가 강하면 강할수록 위험해지지. 그러니 한가하게 수다나 떨고 있을 시간이 없다는 거야. 자, 어서 외딴 습지로 가자. 따라와 줄 거지? 좋아, 나의 썬의 놀라운 속도를 보여주겠어. 그럼 출발! 와, 먼저 가버리네. 매정한 년. 벌써 미스틱 게이트 안에 몬스터를 처치한 거야? 아, 기대 이상인걸? 정말 대단해. 알아. 네 덕분에 이쪽은 대충 정리되었어. 다음 임무는 루디브리엄의 양이 골머리를 썩고 있는 모양이야. 시간의 갈림길에 있는 양에 가봐. 그러고 보니 벌써 안면이 있었지? 어떻게 가지? 어, 너로구나. 비스트는 어땠어? 실제로도 박력이고 그랬어? 내 안부는? 아, 까먹었는데. 아, 참, 이럴 때가 아니지. 실은 곤란한 참이야. 미스틱 게이트가 하나 더 발견되었는데, 그게 좀 골치가 아파서 말이야.
골치 아픈 게 뭐냐면 게이트의 위치가 쉽게 갈 수 없는 곳에 있어. 바로 시계탑 깊은 곳이거든. 그 근처에 파플라투스라는 무서운 몬스터도 돌아다니고 있어. 파플라투스요? 어떤 몬스터죠? 거대한 회전시계 같이 생겼고 그 위에 뭔가 정체를 알 수 없는 것이 달라붙어 있지. 아무튼 아직 난 그 몬스터를 감당할 수 없거든. 그래서 말이야. 그럼 제가 대신 다녀올까요? 응! 나도 어서 보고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되는 참이었거든. 좀 부탁할게. 그럼 나 너만 믿고 보고 작성을 준비해놓고 있을게. 와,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저 새끼 쓰레기네? 우와, 벌써 조사가 끝난 거야? 혹시 게이트 안에 파플라투스가 있었어? 어, 어떻게 알았어요? 먼저 가본 거예요? 아니, 실은 크로우의 보고서를 보니까 게이트 안에 몬스터가 나타났다는데 그 정체를 따져보니 주로 게이트가 나타난 지역 근처에서 가장 강력한 녀석들이더라고. 그런데 시계탑에서 가장 무서운 몬스터가 바로 파플라투스거든. 헤헤. 그 보고서만 보고 거기까지 예상하더니 놀랍네요. 뭘 그 정도 가지고 그래. 이래봬도 내가 크로스 헌터에 뽑힌 건 다 이 머리 때문인걸? 머리가 좋아? 너야말로 정말 대단해. 아, 그러고 보니 본부에서 너한테 온 연락이 있었어. 지금까지 너의 활약을 유심히 본 위에서도 뭔가 보상을 내리려는 모양이야. 뭐 내 보고서도 한몫하긴 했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비스트 눈에 든 게 가장 큰 요인이겠지. 게르터님이 너를 찾고 계셔. 에델슈타인에 있는 보급품 창고로 어서 가봐. 그럼 또 언젠가 만나길 기대하고 있겠어. 그래, 아까 이거 줬지? 이거 가지 써야지. 비스트에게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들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새로운 미스틱 게이트가 나타난 사태에 신속히 임무를 수행해주신 레지스탕스 익힘님에게 작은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유아이를 통해 이미 A급 헌터의 칭호를 받으셨겠죠? 안 받으셨다면 저와의 대화 끝난 후 크로스헌터 유아이를 열어 보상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또한 여기 소소하지만 임무에 대한 보상을 조금 더 얹어보았습니다. 다음 임무 때에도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챕터 쓰리 컴플리트. 오, mastery book 좋네.
고마워. 챕터 사부터는 사십부터 할 수 있군요. 금방 올리겠죠 뭐. 여러분, 별거 없는데 블래스터 레벨업 하는 거 보실래요? 링크. 입장하고 싶어. 충전. 변경하고 싶어. 백사십. 계속 쭉 쓰고 가볼게요. 파티 노인 레벨업 했네요. 후. 하이퍼 스킬 생겼어? 아, 그래? 없는데? 아, 이걸 올릴 수 있다고? 음, 없는데? 뭐 여튼 이렇게 해서 레지스탕스 익힘도 레지스탕스 익힘이 레벨이 백이십, 백사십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쉽죠? 여러분 레지스탕스 하세요.